안녕하세요. 오션드림 스쿠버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강원도에 있는 주문진 JMJ 다이브 리조트를 방문을 했는데요. 저는 사실 강원도에 오려면 이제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새벽부터 준비를 해서 출발을 했는데요. 여기가 어떤 리조트인지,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이용하시면 되는지를 대해서 제가 좀 안내를 해드려 보려고 해요. 그런데 제가 여기 막상 방문을 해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기대 이상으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이 리조트 제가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JMJ 다이브 리조트를 들어왔는데 아침부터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준비하는데 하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는 다이버들이 일단 장비 세팅해서 출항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곳이고, 여기가 바로 이제 장비를 이렇게 어, 세팅을 해가지고 준비를 해놓고 차에 실어서 이동을 하시면 되고, 지금 다이버들이 쉴 수 있게 테이블이랑 의자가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저 뒤에 보이시면 다이버분들이 지금 탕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저희가 바로 사 점 오 미터 연습풀, 저기에서 연습을 하고 초보자분들, 교육자분들은 이제 바다로 나갈 수 있는 그런 풀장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휴게실이 굉장히 예뻐요. 실내 휴게실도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 커피 냄새가 이렇게 살살 나고 있는데, 일단 실내 휴게실을 딱 보시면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 여기에서 제가 봤을 때는 한 이십 명, 삼십 명 정도 어, 이렇게 교육도, 실내 교육도 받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모임이나 이런 것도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지금 내부는 굉장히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처리가 되어 있어 가지고 마치 어디 카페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네요. 어, 밖에서 다이빙을 마치고 바로 샤워실로 접근할 수 있게 샤워실이 외부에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자, 여자 샤워실, 남자 샤워실이 이쪽에 있고, 그리고 이 뒤에는 차징하고 그리고 또 택다이버들 산소 블렌딩을 할 수 있는 장소가 마련되어 있고요. 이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시면 이 층 숙소로 접근하실 수 있는, 예, 여기 숙소까지 리조트에 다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일 박을 하시는 다이버분들 어디 멀리 안 나가시고 바로바로 이용을 하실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오늘 이제 들어가서 저희 대표님 만나가지고 리조트에 대한 본격적인 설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JMJ 다이브 리조트 안에 들어왔고 저희 김기원 대표님 지금 모셔봤습니다.
예.
김기원 대표님 먼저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JMJ 대표 김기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네.
<laughs> 예.
대표님 아까 못하신다고 하시더니 <laughs> 너무 편하게 잘하시네요.
<laughs>
저는 여기 딱 와서 와, 여기 대기업 아니야? 막 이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예.
네, 우선은 리조트 한번 소개, 먼저 주소지와 이런 거 소개 한번 부탁.
아, 이게 대기업은 맞죠?
아, 네.
절반은 인형 거니까.
아, 네.
절반은 은행 거니까 대기업이 맞고, 강원도 강릉시 주문진에 위치한 JMJ 스쿠버라고 구 주문진 스쿠버입니다.
네. 아, 네.
제가 리조트를 시작한 지는 스물여덟 살에 시작했으니까 벌써 십육 년 됐습니다.
음.
올해 제가 마흔네 살이니까 십 년 되셨, 십육 년 됐습니다.
네.
저희가 이사를 왔거든요.
음.
이쪽으로 다시 이사 온 지는 한 오 년 됐고요. 그래서 깨끗한 겁니다.
음.
<laughs> 신축이기 때문에.
음.
예, 예,
어, 네. 그 뭐 꼭 신축이어서다기보다는 앞에도 어, 대기 장소라든지 이런 걸 깔끔하게 또 잘 해놓으셨어요.
예. <laughs> 오늘 오신다고 해서 특별히 저희가 청소를 많이 했어요.
네. 아, <laughs> 네.
<laughs>
예전부터 사실 인스타그램으로 계속 관심 있게 보고는 있었는데 제이엠제이가 주문진의 약자는 맞는 거죠.
예. 예, 예, 주문진 스쿠버 제이엠제이입니다.
네네네.
예.
저희 오늘 아까 오는데 임피디는 모르더라고요. <laughs> 제이엠제이가 뭐의 약자인지를 모르더라고요.
<laughs> 아, 대부분 손님들이 다 몰라요.
네. 아.
예, 그래서 얘기, 얘기하면 제이엠제이라는 뜻을 얘기하면 다들 다 웃어요, 지금처럼.
아, <laughs> 네.
<laughs> 예,
자, 그러면 이제 리조트에 방문을 하시는 손님들이 저는 이렇게 딱 왔을 때 규모가 어, 좀 많이 크다, 어, 많이 오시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최대 동시 수용 인원은 몇 명까지 가능하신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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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칠십에서 팔십 명 정도는 받을 수 있지만 편의를 위해서 육십 명 정도로 자르고 있어요, 저희가 되도록이면.
음, 네네네.
예.
육십 명을 받으시려면 사실 운영하는 보트도 중요할 것 같거든요.
음. 네.
지금 배는 그러면 어떻게 운영을 하시는 건가요?
지금 이십삼 인승짜리 배가 한 대 있고 십이 인승짜리 배가 두 대 있고, 이제 지금 또 만들어지는 배가 이십 인승짜리가 또 하나 있어요. 다 만들었거든요.
네.
지금 검사를 맡고 있는 중이에요.
네네네.
예. 그래서 총 네 대가 배가 있는데 리조트 대표님들께 부탁 하나 하겠습니다.
그 어제, 네.
배 두 대를 팔 예정이니까 <laughs> 싸게 줄 테니까 빨리 가지고 가십시오.
네, 아니 저는 네 대를 홍보를 다 하려고 했는데도 배는 다 리프트가 다 달려 있고, 네, 저는 사실 그 강원도 쪽으로는 이렇게 투어를 많이는 안 와봤거든요.
아, 네, 리프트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유명한 포인트들이 있을 건데 뭐 대표적인 포인트들하고 거리가 어느 정도나 될까요?
예. 아, 대표적인 포인트는 해븐이라고, 이제 저희 선착장에서 십 분 안짝으로 들어갈 수 있고, 섬이섬이 말미잘이 많이 펴 있고 볼락대들이 이렇게 있고, 근데 수심이 그 레크레이션에 좀 한계점이 다다라 있어가지고 삼십에, 바닥이 삼십삼 미터, 상단이 한 이십이 미터, 삼 미터 정도 돼서 그런 포인트가 하나 있고, 대관령이라고, 예.
음, 음, 음. 어, 네.
왜 대관령이냐면 조그만 터널이 하나 있어요.
아, 네네네.
대관령 보면 고속도로에 터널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지어놓은 건데, 거기는 좀 상단이 구 미터, 바닥이 한 십칠 미터 정도에서 오픈 워터랑 어드밴스랑 같이.
음, 대관령 그 포인트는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좀 이렇게 cave 다이빙 같은 느낌도 받을 수 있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아, 짧아서.
예. 아니, 그런 정도는 아니야. 아, 아, 엄청 짧아요. <laughs> 그냥 이름을 그냥 그렇게 지어놓은.
<laughs> 네.
예.
사실 저는 머리 위가 막혀 있으면 아예 안 들어가거든요.
음, <laughs> 아, 아, 엄청 짧, 엄청 짧습니다.
예. 저도 체험 가능할까라고 해서, 네. 아, 그러면 저도 부담 없이 들어갈 수 있겠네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밖에 사실 포인트 맵을 이렇게 굉장히 잘 해놓으셨더라고요.
예, 예. 아, 예.
근데 그럼 그 중에서 제일 멀리까지 가는 포인트는 몇 분 정도 걸리나요?
아, 가장 먼 거리는 스텔라인데 독수리 포인트라고 한 십 분 이상, 한 십오 분 정도 가면 상단이 한 십칠 미터, 바닥이 삼십칠 미터 정도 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네.
예, 거기도 말미잘이랑 지형이 웅장하고 말미잘이랑 볼락대랑 이런 게 다 엄청 멋있게 다 돼 있어요.
어, 그, 네. 음. 음.
아.
어, 그, 저도 오늘 다이빙을 들어갔다 왔잖아요.
음, 예.
근데 들어갔는데 사실 그 홍산호?
네, 홍산호.
네, 홍산호 이게 저는 그런 거를 다이빙하면서 처음 봤어요, 사실.
음. 아,
네, 제가 보는 건 항상 뿌연 물. <laughs> 네, 제가 느끼기엔 그 시야도 괜찮았거든요.
예.
이쪽에 오는 게 시야가 늘 이렇게 거의 괜찮은 편인가요? 오늘 좀 어떤 편이었나요?
그 동해는 대부분 팔월에서 팔월 말에서 십일월 달까지는 시야가 좋고 수온이 따뜻해요.
음.
예, 계절로 보면 지금 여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바다가, 바다가 이제 진정한 여름 오는 중이라고.
아, 지금 바다 여름. 네. 음, 네.
초여름. 지금 우리는 육상은 이제 여름이 끝나는 중이잖아요.
네.
초여름이어서 좋고 한 일, 또 한 일월 달 넘어가면 이제 또 바다가 좀 시야가 안 좋아지고 좀 그렇습니다.
음, 어, 강릉하면 사실 관광으로도 유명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가족들이 이렇게 같이 오면 좋을 것 같다 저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 예.
그래서 다이빙하는 아빠든 엄마든 뭐, 예, 다이버들은 가- 다이빙을 하고 그 사이에 강릉 시내 관광도 하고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자, 그런데 요즘에 저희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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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족들이 다이버가 아닌데 스쿠버 다이빙을 좀 이렇게 해볼 수 있냐.
예. 아.
혹시 그런 프로그램 운영하시나요?
아, 그렇죠. 체험 다이빙이라고 운영하고 이 리조트 내에 숙박도 돼 있으니까 체험 다이빙 저 앞에 조그만 풀에서 기본적인 걸 습득한 후에 여기 바로 앞에 바다에 나가서 하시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음. 음.
여름 때.
아, 미리 사전에 예약해서 오면, 네,
예. 사전 예약을 하시면 이제 저희 강사님들이 예, 케어를 하셔가지고 잘 해드려요.
네. 그냥 처음부터 바다에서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경우들도 있어서 어, 약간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데 자체 풀장이 있으니까 풀장에서 먼저 적응을 한 다음에 바다로 나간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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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어, 그러면 훨씬 더 재밌고 안전하게,
그래서 그렇죠. 기초교육을 일단은 할 수 있는 여건이 되니까, 예.
네,
교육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괜찮은 시스템이죠, 그게.
네.
예.
음, 교육도 하시잖아요?
예.
어, 교육은 그러면 어떤 단계로 어디까지 가능한가요?
아, 오픈 워터부터, 오픈 워터부터 rebreather 교육까지 다 가능한 샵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오픈워터부터. 그러면 사이드하고 뭐 더블 탱크도 다 가능.
예. 네, 다 가능합니다.
아, 그러면 네.
그런 강사진들이 다 배치가 돼 있어서, 예, 다 가능합니다.
예. 아, 그러면은 뭐 다이빙은 그냥 다 된다고 보시, 봐도 되겠네요.
예.
무난하겠네요, 그러면.
그렇다고 <laughs> 봐도 되, 되겠죠?
<laughs> 뭐 특수한 영역의 교육은 제외하고, 어, 우리가 스포츠 다이빙이라고 얘기하는 영역에서는 그러면 거의 대부분 다 가능하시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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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실질적으로 뭐 오픈 워터 교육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 오시지만 숙련된 다이버들도 많이 오세요. 평일에.
음, 그러면 테크니컬 다이버 분들 최근에 보니까 제가 장, 요 올해 보니까 rebreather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늘어나셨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그 뭐 대심도 잠수 같은 거 막 이렇게 도전하고 하시는데 혹시 요 제이엠제이에서도 가능한가요?
예, 예. 예, 요번 팔월 십오일 날, 예, 뭐, 그 광복절 기념으로 다 rebreather 대심도 다이빙을 하고 갔어요.
네.
예, 예,
아, 그런 것까지 다 가능하시고, 토마스 강사가 어, 여기 리조트에 가면 뭐 이렇게 테크니컬 다이빙을 어, 전문적으로 하는 분들도 많이 만나볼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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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본인도 얼마 전에 교육을 또 받고 갔고, 이게 요즘에는 테크니컬 다이버 인구가 워낙 많이 늘어가지고, 네, 그래서 또 깊은 수심을 찾으시는 경우들도 많이 있고, 어, 우리 대표님께서 다이버분들, 한국 다이버분들한테 뭐 당부라든지 어, 어떤 뭐 홍보의 말씀이 있으시다면 한마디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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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당부랄 것까지는 없고, 저 홍보를 하겠습니다.
네네네.
저희 리조트는 전국에서 여자 샤워실이 가장 좋습니다.
<laughs> 네네.
<laughs> 여자분들 많이 와주십시오.
아, 그, 제가 사실 제가 그동안 다녔던 리조트들은 보면 이렇게 아저씨들이 많이 모여, 저 같은 아저씨들이 많이 모여 있었는데 오늘 왔는데 여자, 어, 저기 다이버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또 그런 특징이 또 있었던 거예요.
예, 개개인 칸막이로 샤워실이 돼 있으니까, 예, 칸막이로 이렇게 이제 여자분들은 그런 걸 중요시 하더라고요.
아, 음, 그리고 또 휴게실도 또 이렇게 예쁘게 잘 꾸며놓으시고, 네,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네.
그래갖고, 예, 아, 예. 이거 뭐 친구들이 다 아이디어를 내서 해준 거니까 친구들한테 고맙죠.
아, 아, 이거 친구들이 전문가한테 맡긴 게 아니고 친구들이,
예. 그, 여기 친한 강사 한 명이 있는데, 그 걔가 이래 다 해서 사람을 붙여갖고 다 한 거죠.
네. 뭐 우리 대표님 주변에 뭐 이렇게 다이빙을 사랑하시고 우리 또 대표님 도와주시는 좋은 분들이, 예, 많이 있으시다는 건데, 그만큼 우리 대표님 또 인복이 많으시고 잘 하신다는 거잖아요, 주변인 분들한테.
음, 예. 친구들이 많이 도와줘요. 예, 예, 예. 아, 아니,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친구분들이 잘 도와줘서 고맙죠, 저는 항상.
네.
예.
음, 네네. 자, 제가 오늘 찾은 곳은 제이엠제이 다이브 리조트인데요. 사실 저도 오늘 다이빙을 마치고 나왔는데 제가 기대하고 왔었던 것보다도 훨씬 이상이었어요. 너무 즐거운 추억을 가졌고, 사실 거리만 가까우면 어, 한 달에 한두 번씩 꼭 오고 싶은 이런 리조트인데요.
음, 그렇습니다. <laughs>
그 가족들도 함께 할 수 있고 주변에 관광지도 워낙 잘 조성이 돼 있으니까 제이엠제이 다이브 리조트 많이 많이 찾아오셔가지고 이용하시면 아마 기대 이상의 포인트들도 체험을 하실 수 있고 어, 즐거운 다이빙 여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는 더 즐겁고 재밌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laughs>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대표님 혹시 뭐 하시고 싶으신데 빠진 거 없으세요?
아, 그런 말씀 없어요. 없어요.
아, 괜찮으세요?
없어요.
네.
네. 이 정도면 됐나?
아, 저희가 그리고 이제 뭐 여기
잘 다녀오세요.
제이엠제이 화이팅!